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온 맛과 건강의 세계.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건강에 이로울 수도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에 소개할 음식 궁합은 흑미와 아보카도입니다. 먼저 흑미에 대해 알아볼까요? 5가지 장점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심장에 좋습니다. 흑미는 다이어트 섬유가 풍부하고 이는 심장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소화기에 좋습니다. 흑미는 소화를 돕는 데 도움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식이섬유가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피부에 좋습니다. 흑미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므로 피부 건강에 이로울 수 있습니다. 왜 그런가요? 항산화 성분은 피부를 보호하고 피부 노화를 느리게 합니다. 네 번째는 뇌에 좋습니다. 흑미에는 항산화 성분인 아스타잔틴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뇌에 좋습니다. 왜 그런가요? 아스타잔틴은 뇌의 항산화 용량을 높이고 기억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흑미가 당뇨에 좋습니다. 흑미는 저지방 식품이며 당뇨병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왜 그런가요? 흑미는 혈당 수치를 조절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아보카도의 장점을 알아볼까요? 아보카도는 영양가가 매우 높습니다. 5가지 장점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심장에 좋습니다. 아보카도는 단일 불포화 지방이 풍부하며 이는 심장에 좋습니다. 왜 그런가요? 단일 불포화 지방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줄이고 심장 건강을 향상시킵니다. 두 번째는 눈에 좋습니다. 아보카도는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 성분들은 녹내장과 백내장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소화에 좋습니다. 아보카도는 소화를 돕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왜 그런가요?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네 번째는 피부에 좋습니다. 아보카도는 피부 건강에 좋은 비타민 E와 C가 풍부합니다. 왜 그런가요? 이 성분들은 피부를 보호하고 피부 노화를 느리게 합니다. 다섯 번째는 간에 좋습니다. 아보카도는 간 건강에 좋은 글루타티온이 풍부합니다. 왜 그런가요? 글루타티온은 간 해독에 도움을 주며 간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재료에는 알아두어야 하는 단점도 있습니다. 흑미는 칼로리가 높아 과다 섭취 시 체중 증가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는 지방 함량이 높아 과다 섭취 시 역시 체중 증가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아보카도는 익혀 먹는 것이 아니라 생으로 먹는 편이므로 식중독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제 흑미와 아보카도를 함께 먹으면 어떤 시너지 효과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너지 효과는 흑미의 식이섬유와 아보카도의 단일 불포화 지방이 함께 작용하여 심장 건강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요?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단일 불포화 지방은 심장에 좋은 지방입니다. 두 번째 시너지 효과는 두 가지 재료가 함께 작용하여 피부 건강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요? 흑미의 항산화 성분과 아보카도의 비타민 E와 C가 피부를 보호하고 피부 노화를 느리게 합니다. 세 번째 시너지 효과는 흑미와 아보카도가 함께 작용하여 소화 건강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요? 두 가지 재료 모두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이렇게 많은 건강 효과를 가진 흑미와 아보카도는 언제 먹는 것이 좋을까요? 아침 식사로 섭취하면 하루 동안의 에너지를 공급하는 데 좋습니다. 왜냐하면 흑미는 복잡한 탄수화물이므로 에너지를 천천히 공급하며 아보카도는 단백질과 지방이 풍부하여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이제 흑미와 아보카도를 활용한 건강한 아침 식사를 만들어 볼까요? 오늘의 요리는 흑미 아보카도 볼입니다. 요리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흑미 12컵, 아보카도 1개, 토마토 1개, 달걀 2개, 소금 약간, 후추 약간. 먼저 흑미는 물에 씻어서 불려둡니다. 아보카도는 껍질을 제거하고 씨를 빼고, 토마토는 껍질을 제거하고 씨를 빼고 다 잘게 썰어줍니다. 다음으로 달걀은 소금과 후추를 넣고 프라이팬에서 약불에 익히고 토마토를 더해 볶습니다. 그 다음 흑미를 불려둔 물을 버리고 끓는 물에 흑미를 넣고 20분 동안 중불에서 익힙니다. 그 다음 익힌 흑미를 볼에 담고 볶은 달걀과 토마토를 올리고 아보카도를 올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흑미 아보카도 볼을 완성합니다. 이 요리는 흑미의 복잡한 탄수화물과 아보카도의 단백질과 지방이 하루 동안의 에너지를 공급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궁합이 맞지 않는 음식은 쇼츠를 참고해 주시고 여러분 오늘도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